행복한 아침입니다. 10월 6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. 그 후에 길르앗 사람 야일이 일어나서 22년 동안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니라. 사사기 10장 3절의 말씀이었습니다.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하여 이름 없이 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. 아비멜렉이 죽은 이후 잇사갈 지파의 돌라가 사사가 되어 23년간 이스라엘을 통치했습니다. 그리고 그 이후에 갓 지파 야일이 사사가 되어 22년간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됩니다. 이 45년 동안 이스라엘은 특별한 위기 없이 평화롭게 지낸 것으로 보여집니다. 이스라엘에는 12명의 사사가 있었습니다. 그 가운데 기드온이나 삼손처럼 큰 이야기를 남긴 유명한 사사도 있지만 돌라나 야일처럼 별 이야기거리 없이 통치한 잘 알려지지 않은 사사도 있습니다. 위기 속에 모두를 구한 사사가 평화롭게 민족을 이끌어간 사사보다 더 칭송을 받는 것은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해서 평화의 시대를 이끌었던 사사들이 덜 칭송받아야 하는 것은 아니라 생각합니다. 백성들이 안전하고 평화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수고한 사사라면 그들의 수고 역시 인정받아야 할 것이라 생각합니다.